<laughs> 버섯 영코로 밟았지, 이 씨벌 새끼야. 어디로 와, 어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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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임마. <laughs> 저 새끼 못 쫓아와. 씨벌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놀아줄게, 일로 와봐. 어? 여기 있는 버섯 다 어디 갔어? 내 버섯. 아, 버섯 이거 달달하다, 얘들아. 이 재미구나, 이 재미. 이 재미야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야, 열로 완전 유도시키면은 이거, 와, 씨발 아주 그냥, 다 잡아, 쳐 죽일 수 있겠네. <laughs> 피바, 이 새끼들 어딜 쫓아와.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도하는 거네. 아하, 깔끔하다, 깔끔해. 이런 식으로, 버섯 농사. 달달했죠? 달달했어야지.